약간 친구들 중에, 예,
아니 근데 나는 난 대게는 그냥 그렇더라. 난 대게보다 이제 거기 있는 해물라면이 뭔가 더 맛있다고. 좀 싸구려 입맛이라 그런가?
어디요?
아 거기 이제 게집 게집을 갔었는데 대게집.
아, 아, 초대받아서.
네. 아 거기 가니까 이게 좀 그 사람이 손님이 오면 글로 자주 데려가니까 그 사장님이 오면은 알아요. 어?
한인타운이에요?
어 오셨어요 하면서
어이, 손씨 잘 먹어놓고 딴소리 하기야.
광저우.
그 뭐야 오늘 뭐 뭐 들어온 거 있는데 어? 그 음? 이걸로 드릴까요? 근데 막 걔가 진짜 이따만한 거예요. 그 두 팔 거의 벌릴 정도로 하니까 이제 뭐 <laughs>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딱 그 꺼내서 보여 직접 보여주더라고요.
<laughs> 진짜, 진짜 따가네, 그냥 말 그대로.
그거 손질하다가 갑자기 보여주더라고. 그래서
아, 뭐야, 중국.
그럼 이제 <clears throat> 뒷짐지고 이렇게 가가 네?
여보세요. 진짜 중국인 줄 아네. 크크크크 이러는데요? 저 새끼 리얼 중국으로 아는 거 아니냐?
중국 맞아요. 광저우.
아니, 아, 아, 진짠 줄 알았잖아. 그럼 그것도 거짓말이야? 그, 랄로가 처음 봤을 때, 나 루틴이야.
뭐요? 아니 그거는 거짓말 거짓말 할 이유가 없지.
경기도 부천?
이번에 이번에도 한 번 더 오라던데 이제 식 자기가 이제 식도락을 준비했다고 오라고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소집이래요, 소집.
음,
어, 우리 너무 좀 식충 식충인가?
부천이면 가깝네.
여튼 뭐 저는
부천이 강서 쪽 아닌가?
에? 완전 끝이지.
강서구 쪽 아닌가? 예.
그 김포공항 쪽. 아니 그런 말 하면 안 돼, 방송이라.
아,
광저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는 소, 소, 소를 더 좋아해가지고.